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333 임홍삼 유튜브 채널 방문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블랙 크리스, 크리스 블랙 캐릭터 세트 리뷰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캐릭터도 마찬가지로 유튜브 댓글로 신청을 받아봤는데, 네, 세트 효과를 보시면 이글 트리, 구르카 트리, 그리고 크리스마스 승리 포즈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설명을 보시면 장착 시 경험치 50% 제공, 나를 죽인 적의 HP 확인, 실시간 타격 데미지 확인, 발자국 사운드 볼륨 조절, 타격 효과 강화, 그리고 세트 효과, 피아 18 강화, 감정표현 등이 있고요. 그 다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발소리 사운드 볼륨 감소라는 기능이죠. 이 기능은 이제 적팀한테 내 발소리가 되게 작게 들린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타지옥 왕눈이나 이지은 유니크 그런 비싼 캐릭터들에게 장착된 기능입니다. 네. 그럼 이 리뷰에 앞서 이 캐릭터가 플리마켓에서 얼마에 팔리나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한번 볼게요. 블랙 크리스, 아, 이러면 안 되죠. 네, 블랙 크리스 영구제만 팔리고 있고요. 현재 57,980 SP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거래 동향을 보시면 4만, 5만 6천, 6천, 6만 2천에도 58건 팔렸죠. 현재 가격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캐릭터 구매를 생각하고 계시다면, 예, 지금 질러보시는 것도, 약간 고가의 캐릭터니까, 나쁘지 않은 가격인 것 같아요. 이 정도만 하고요. 바로 캐릭터 보도록 하시죠. Let's go. 아하. 예, 엔진 났죠? 예, 스카이라인이 아니고 에보급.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가 보통 주야간 근무를 해서 이번 주는 주로 야간에 리뷰를 하고요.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주간에 리뷰를 올립니다. 매일 반복될 거예요. 예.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바로 보도록 하시죠. Let's go. 블랙 크리스 캐릭터. 외형 깔끔하고요. 예. 예, 머리카락이 내려오는 것도 좀 자연스럽고, 예. 확실히 일반 크리스보다 블랙이 좀 정돈되고 좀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줌 땡기면 춥다랑 크리스마스랑 이런 멘트를 하네요.
이 캐릭터가 요즘 좀 핫해가지고, 예, 저도 질렀습니다. 왕눈이도 샀다가 얼마 전에 <laughs> 하루 쓰고 <laughs> 바로 갈아탔죠. 아무래도 감정 표현 여러 개 있고 그런 게 저는 또 좋아서 개인적으로. 이거 외형 좀 잘 나온 것 같죠, 캐릭터? 어우, 깔끔합니다. 딱히 뭐 두껍거나 그러지도 않고 써봤는데 감정 표현도 나름 재밌어요. 예. 네, 잘 봤고요. 그 다음 점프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사운드 보시면 점프 사운드도 되게 깔끔해요. 뭐 흐이자 허이자 이런 게 아니라 깔끔하죠? 흩헛헛. 그 다음 낙하 사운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하 사운드. 으 이거랑 으 이거랑 으 이거랑 으 이거랑. 네. 그 다음에 이제 투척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척 사운드.
선물 투척! Happy Christmas! 수류탄 투척! 탕탕 터져라! 수류탄 투척!
네, 이 세 가지죠. 그리고 이제 영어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잘 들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투척 들었고, 그 다음에 레드 손 모양 보도록 할게요. 네. 아, 지금 클챗이 너무 활발해서 지금 약간 멘탈이 살짝 금가가지고. 네. 예. 이거는 예, 보통 칼 휘둘렀을 때, 예, 저 다 권총, 이제 M4를 들었을 때 보시면 이제 이것도 팔 모양도 되게 깔끔한 게 이 팔찌도 좀 간지가 나요, 보시면. 그리고 이 색깔도 나쁘지 않고 옷 색깔, 예, 자주색, 검은색이랑 섞인 이런 느낌. 윈체를 들었을 때 AK, 예, 크리스, 파마스, 사이가, 나구사, 예. 예, 요런 느낌이죠. 예, 잘 봤고요. 그 다음 이제 세트 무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무기로 지급되는 구르카입니다. 예. 구르카 한번 휘둘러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휘두를 때마다 약간 크리스마스의 이 느낌, 종소리.
예. 그리고 이제 이글 반짝반짝하죠? 들 때는 이렇게.
내년 크리스마스 때 만나.
예, 보통은 근데 피스메이커 같은 거 많이 쓰죠.
안녕. 주고 싶었는데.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바로 킬 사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Kill sound. Kill sound는 이제 8kill이랑 1kill. 8kill 먼저.
내년 크리스마스 때 만나. 내년 크리스마스, 내년 크리스마스 때 만나. 산타 크리스마스 첫눈 내리는 거 보고 싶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1kill 사운드.
메리 크리스마스. 꼴까닥.
메리 크리스마스 꼴까닥.
산타 오는 거 봐야 하는데.
산타 오는 거 봐야 하는데.
내년 크리스마스 때 만나. 안녕. 이렇게 죽다니 아쉬워. 산타 오는 거 봐야 하는데. 산타 오는 거 봐야 하는데.
네, 그 다음에 이제 감정 표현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 표현은 세 가지. 먼저 1번.
크리스마스 투척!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이 감정 표현 1번 같은 경우는 그 인게임에서 보시면 막 눈 뿌리고 막 난리 나요. 예. 눈이 막 떨어져요. 예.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감정표현 2번. 아, 외형도 그렇고 감정표현도 참 잘 만들었어요. 진짜. 3번. 기똥차죠? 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표현 1번,
크리스마스 투척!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2번, 3번. 아, 이거 대만족입니다. 이번 캐릭터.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
저는 이 칼이 이 크리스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타이거 스트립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구버전 이 슥슥슥 하면서 swap할 때도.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네. 지금 보시는 것이 이제 크리스 블랙 레드입니다. 레드 외형.
크리스마스.
머리 색깔도 이쁘고 정말 잘 만들었어요. 약간 연예인 캐릭터도 요런 느낌으로다가
싫어. 두 번 말하게 하지 마.
잘 뽑으면 좋을 것 같은데.
크리스마스.
별기거리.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캐릭터? 의견을 달아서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에 좋아요도 한 번씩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싫어요도 네, 감사히 받겠습니다. <laughs> 아니, 뭔가 좀 반응을 좀 보고 싶어서. <laughs> 깔끔. 네, 그 다음 점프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사운드. 그 다음에 투척 사운드 한글만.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탕탕 터져라! 수류탄 투척! 선물 투척! Happy Christmas!
네, 그 다음에 이제 블루 손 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 손 모양. 네, 칼 휘두를 때 이거 권총. 보시면 이제 M4를 들었을 때 남색과 검정색의 조화로 이루어진 이 팔씨를 차고 있고 좀 세 보이죠? 이렇게 저는 제가 보기엔 이게 느낌이 좀 세 보여요. 그래서 이 게임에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 다음 윈체를 들었을 때 AK, 크리스, 파마스, 사이가, 나구사. 네, 잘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감정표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정표현 세 가지. 먼저 1번,
크리스마스 투척! 메리 크리스마스!
2번, 3번. 네, 그 다음에 이제 라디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얼른 가서 크리스마스 선물 주고 오자. 어머를 부탁해. 나 잠깐만 빠질게. 뭐야? 나 안 도와주려고? 애들이 잠들어야 선물을 주지. 잠깐만 기다려보자.
뭐해?
나 안 따라오고? 애들이 잠들어야 선물을 주지. 잠깐만 기다려보자. 뭐해? 나 안 따라오고? A에 산타가 있다는데? 나는 B에 좀 들렀다 갈게. 우와, 산타 할아버지다! 아, 나 맞았어. 개피야. 적군 제거 완료. 너무 시시한데요? 여기 아무도 없는 것 같네요. 알겠어. 너도 선물 줄게. 좋아, 바로 가자. Go go! 싫어. 두 번 말하게 하지 마. 올, 자식. 대단한걸? 벌써 도착했는데 대체 언제 오는 거야? 설대 지켜, 설대! 자꾸 길 막으면 넌 선물 없어. 내가 선물도 줬는데 한 번만 봐주라. 쉿, 조용히 해봐요. Thank you. 내가 이 은혜는 꼭 갚을게. 크리스마스인데 자꾸 이렇게 짜증나게 할 거야? 응? <laughs>
영어.
Go go! Covering fire. Fall back! I need backup. Hold position. Follow me. A site. B site. Enemy spotted. Taking fire. Help! Enemy down. Area clear. Roger that. Okay, let's move out. Negative. Nice shot. Bomb site entry. Guard the bomb site. Go away. I'm so sorry. Shut up. Thank you. I hate it. <laughs>
네, 이상으로 크리스 블랙 캐릭터 세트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3333 뿅!